요게 이제 합성이 돼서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되죠.
뭐 하는 거야? 나 아까 어, 아,
예, 이런 뭐 여러 가지 지금 레코더라든가, 어, 각종 장비들을 또 이제 제작 판매하고 있고요.
그러니까 조명을 지금 친거 봐봐.
예, 여러 가지 또 캡처 장비들도 있고요. 예, 일종의 스위처죠. 여러 개의 카메라에서 들어 입력된 그런 신호들을 여기서 이제 최종적으로 송출을 할 거를 결정을 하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뭐 트레-, 간단한 트랜지션도 하고 간단한 자막도 여기서 이제 집어넣을 수 있고, 예, 그런 이제 방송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이제, 어, 컨트롤러라고 보시면 돼요. 네.
요 이제 네 개의 각각의 촬영되는 카메라 중에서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지금 보시면 이걸로 이제 transition을 하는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해서 샥. 예, 이것도 이렇게 이제 바뀌게 되죠. 이런 식으로. 예. 그래서 미 투, 투로 하면은 이렇게 투가 바뀌고 지금 쓰리로 하면은 예, 이런 식으로 지금 원, 원, 투밖에 안 되네요. 여기서는. 음. 네. 원, 투. 지금 두 가지. 예.
아, 진짜요? 아, 진짜요?
이거는 뭐 거의 콘서트홀이나 예, 고급 녹음실, 스튜디오에서 사용되는 예, 음향 믹싱 장비죠. 예, 공연장 같은 데서도 사용할 수 있고요. 뭐 대형 교회라든가 이제 이런 천주교 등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거죠.
다 이렇게 가격 여기는 하면서.